오개념 바로잡기 팔 번 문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티피에 저장된 에너지의 일부는 체온 유지에 사용된다. 맞을까 틀릴까? 얼핏 보면 문제 없죠. 그죠? 에이티피 사용, 저장된 에너지 일부 체온 유지에 사용된다. 얼핏 보면 문제 없죠. 그죠? 근데 자세히 보면 문제가 없어요. 맞습니다. 어. <laughs> 미안해요. 말장난해서. 잠깐 봅시다. 에이티피에 저장된 에너지는 물질합성, 발전, 발광, 근육운동, 발열 등에 이용된다. 요 발열 등에 이용된다. 요걸 얘기한 건데 이 질문을 왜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했을까요? 선생님이 요 질문을 받고 이 친구들이 왜 이렇게 생각했나 봤더니 이런 거더라고요. 우리가 세포호흡을 해요. 세포호흡 과정을 한번 살펴보시면 포도당을 주로 사용을 하니까 포도당을 주 에너지로 쓰니까 포도당에다가 산소를 더하죠. 그래서 뭐가 생기냐면 이산화탄소하고 물이라고 하는 노폐물들이 생깁니다. 그 과정에서 여기서 에너지가 나오는데 무슨 에너지가 나오죠? 열 에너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화학 에너지가 생겨납니다. 요 화학 에너지를 우리가 에이티피라고 하고요. 요 에이티피가 생성된다 이건데 어, 친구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요 열 에너지요. 어, 보통 이제 포도당이 가진 에너지를 백 퍼센트라고 하면 그럼 열 에너지가 육십 퍼센트가 생겨나고 화학에너지 에이티피가 사십 퍼센트가 생겨난다. 여기까지 나오는 책들도 있죠. 자, 근데 이 열 에너지 육십 퍼센트는 요건 어, 언제 쓴다고 우리가 책에 나오냐면 체온 유지에 이용한다라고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헷갈리는 거죠. 선생님, 체온 유지에 사용하는 에너지는 이 열 에너지 아니겠습니까? 에이티피는 다른데 더 중요한 데 쓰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근데 이 문제는 뭐, 뭘까? 에이티피에 저장된 에너지, 요 에너지도 체온 유지에 열 내는데 사용할 수 있냐? 이런 얘기거든요. 당연히 있죠. 지금도 얘기했잖아요. 이게 발전, 전기뱀장어가 발전, 전기 내는 거, 반딧불이 발광하는 거, 그리고 뭐죠? 어, 뭐 우리가 열 내기 위해서 막 움직이는 거. 그런 발열에도 당연히 사용할 수 있죠. 그러니까 꼭 이 열 에너지로만 체온 유지하는 게 아니라 에이티피로도 열을 낼 수 있다. 그래서 맞는 답입니다.